뉴욕의 빠른 봄이 찾아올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강도 두 명이 퀸즈 플러싱 소재 주택을 침입해 강도 행각을 벌이는 과정에서 육십오 세 여성을 뾰족한 흉기로 여러 차례 찔렀습니다. 콘 에디슨사가 내년부터 전기료와 가스요금을 각각 십일 점 사 퍼센트, 십삼 점 삼 퍼센트까지 인상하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뉴욕으로 향할 예정이었던 유나이티드 항공 여객기의 엔진 이상으로 화재가 발생해 승객들이 황급히 대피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모두가 누릴 수 있는 권리, 바로 아름다움입니다. 키스는 누구나 더 쉽고 당당하게 자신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세상을 꿈꿉니다. 키스는 우리 모두의 미래가 더 아름답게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당신의 아름다움의 모든 순간, 키스가 함께합니다.
뉴뱅크와 함께 꿈의 집을 마련하세요. 빠른 승인, 맞춤형 서비스, 전문가 상담, 지역 전문성, 경쟁력 있는 이자율. 뉴뱅크가 주택 소유를 쉽고 간편하게 모든 단계에서 도움을 드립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뉴뱅크 지점을 방문해서 홈모기지 대출 상품에 대해 문의하세요. 뉴뱅크 제공입니다.
트럼프발 관세 전쟁으로 우울한 뉴스만 쏟아지고 있습니다만 뉴욕의 겨울이 조만간 끝나고 곧 봄이 찾아올 것이라는 조금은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일 두더지의 그림자를 통해 겨울이 언제 끝날 것인가를 점치는 그라운드호그 데이를 맞아 뉴욕과 필라델피아 등에서 그라운드호그 데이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특히 스태튼 아일랜드 동물원에서 펼쳐진 그라운드호그 데이 행사에서 두더지가 자신의 그림자를 보지 못했고 이에 따라 뉴욕의 빠른 봄이 찾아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스태튼 아일랜드 동물원 측은 우리에서 나온 두더지가 그림자를 보지 못했으므로 조만간 겨울이 끝날 것으로 예상된다. 두더지의 예상이 틀린 적이 없으므로 동물원의 모든 동물과 뉴요커가 빠른 봄을 기대해도 좋다고 말했습니다. 통상 그라운드호그 데이에서 두더지가 그림자를 보면 겨울이 육 주 더 계속되고 그림자를 보지 못할 경우 육 주보다 더 빠른 시기에 봄이 찾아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따라 뉴욕시 지역은 늦어도 다음 달 초순에는 겨울이 끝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필라델피아의 두더지는 어제 행사에서 자신의 그림자를 쳐다봄으로써 펜실베이니아 지역에는 최소 육 주 이상 겨울 날씨가 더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국기상대는 그라운드호그데이의 두더지의 예측이 그동안 전국적으로 평균 팔십오 퍼센트의 적중률을 보인 반면 필라델피아 두더지의 적중률은 삼십오 퍼센트여서 필라델피아의 겨울이 육 주 더 지속될지는 미지수라고 밝혔습니다.
강도 두 명이 이일 퀸즈 플러싱 소재 주택을 침입해 강도 행각을 벌이는 과정에서 육십오 세 여성을 뾰족한 흉기로 여러 차례 찔렀습니다. 뉴욕시경에 따르면 강도 두 명은 이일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경 플러싱 파슨스 블러버드와 루즈벨트 애비뉴 소재 아파트에 침입해 강도 행각을 벌였습니다. 강도들은 아파트를 샅샅이 뒤지면서 육십오 세 여성을 뾰족한 흉기로 수차례 찔렀습니다. 이들은 결국 아무것도 훔치지 못하고 도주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흉기에 찔린 여성은 인근 병원으로 이송돼 현재 안정된 상태입니다. 경찰은 용의자들의 신상을 아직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콘 에디슨사가 내년부터 전기료와 가스요금을 각각 십일 점 사 퍼센트, 십삼 점 삼 퍼센트까지 인상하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뉴욕시와 웨체스터 카운티 삼백오십만 가정에 전기와 가스를 공급하는 콘 에디슨사가 요금 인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콘 에디슨사는 전기료와 가스요금을 각각 십일 점 사 퍼센트, 십삼 점 삼 퍼센트까지 인상하는 계획안을 뉴욕주 공공서비스국에 제출하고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콘 에디슨사는 요금 인상으로 인한 추가 수익 이십억 달러로 전력 시스템 인프라를 업그레이드하고 기후변화 대응책을 충족시키기 위한 에너지 시스템 구축에 투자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가격 인상안이 승인되면 콘에디슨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가격을 인상할 계획입니다. 뉴욕으로 향할 예정이었던 유나이티드 항공 여객의 엔진 이상으로 화재가 발생해 승객들이 황급히 대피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연방항공청은 성명에서 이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휴스턴 조지 부시 국제공항에서 뉴욕 라과디아 공항으로 향할 예정이었던 유나이티드 항공 천삼백팔십이 편 에어버스 에이삼일구 여객기가 엔진 이상으로 이륙에 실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여객기는 이륙 준비를 하던 중 오른쪽 날개 부분에서 연기와 불꽃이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프에이에이는 사고기가 엔진 한 곳에서 이상 징후가 나타남에 따라 이륙을 중단했다면서 승객들은 계단과 슬라이드를 통해 탈출했으며 전원 무사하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비행기에는 승객 백사 명과 승무원 다섯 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최근 미국에서 항공사고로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에는 워싱턴 디씨 로널드 레이건 공항에 착륙하려던 아메리칸 항공 여객기가 육군 블랙호크 헬기와 충돌해 예순일곱 명이 목숨을 잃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이어 삼십일일에는 펜실베니아주 필라델피아에서 응급의료수송기가 도로에 추락하며 일곱 명이 숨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협조, 대대적인 불체자 체포 및 추방에 나설 가능성이 커지면서 민주당 성향 뉴요커 칠십오 퍼센트는 뉴욕시가 위기라는 인식을 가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코난 스트래티지 그룹 여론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팔십 퍼센트는 뉴욕시의 현재 범죄 수준을 우려한다고 답했고 칠십오 퍼센트는 뉴욕시가 현재 위기 상태라고 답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열 명 중 일곱 명은 뉴욕시의 미래가 매우 두렵고 불안하다고 답해 현재는 물론 미래를 극히 우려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응답자의 사십오 퍼센트는 상황이 더 악화된다면 뉴욕시를 떠나서 다른 곳으로 이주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이 조사에서 우드사이드, 포레스트힐 등 퀸즈 지역 주민들이 극도의 불안감을 드러냈고 더 이상 자신들의 거주 지역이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퀸즈 지역 응답자 중 일부는 중남미 출신으로 불체자 체포 및 추방을 우려, 극도의 공포감을 표했고 직장 출근 등도 기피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응답자의 이십삼 퍼센트는 범죄 및 폭행, 이십이 퍼센트는 삶의 질, 십구 퍼센트는 주거비용 급상승을 우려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민주당 성향 뉴요커 중 사분의 삼은 뉴욕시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답했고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답변은 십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외에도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과 관련 민주당 성향 유권자의 팔십오 퍼센트는 그가 재선되지 않을 것이라고 답했고 아담스의 직무수행 불만족도가 팔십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집권 이 기 출범 후 청산 대상으로 지목된 대외 원조 전담 기구 국제개발처가 사실상 간판을 내린 채 국무부 산하 조직으로 대폭 축소될 전망입니다. 마르코 루비오 연방 국무장관은 삼 일 엘살바도르에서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자신이 유에스에이드의 처장 대행을 겸임하면서 실무 담당자에게 당분간 유에스에이드의 일상적 운용을 맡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루비오 장관은 유에스에이드에 대해 전적으로 비협조적이며 국익에서 자유롭다는 식의 태도라면서 많은 경우 유에스에이드는 우리가 우리의 국가 전략에 따라 하는 일에 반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유에스에이드는 독립적 비정부기구가 아니다. 미국의 국익에 따라 행동할 필요가 있다며 대대적인 개혁을 예고했습니다. 다만 그는 유에스에이드의 프로그램을 끝내는 것은 아니라며 유에스에이드는 국무부로부터 지시를 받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백악관 당국자는 효율성을 위해 유에스에이드 직원 규모를 중대하게 줄이고 대통령 국정 의제에 부합하는 지출을 하도록 만들기 위해 유에스에이드를 국무부로 통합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다며 트럼프 대통령은 머스크 정부효율부 수장에게 유에스에이드의 효율성을 감독하라고 맡겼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유에스에이드 본부 직원 대부분은 디씨의 유에스에이드 본부 직원들은 이날 본부로 출근하지 말라는 통보를 이메일로 받았습니다. 유에스에이드는 주로 비정부기구, 외국 정부와 국제기구, 다른 미국 기관에 자금을 주는 형식으로 다른 국가의 인도주의적 및 개발 원조를 제공하면서 미국의 국제 원조를 주관해왔습니다. 유에스에이드는 직원 일만여 명의 연간 예산은 사백이십팔억 달러에 달합니다.
미국과 멕시코 정부는 당초 오는 사일부터 미국이 멕시코산 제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기로 한 조치를 한 달간 유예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삼 일 자신이 설립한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의 멕시코 클라우디아 셰인바움 대통령과 통화에서 멕시코 미국 국경에 일만 명의 군병력을 즉시 보내기로 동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마코 루비오 국무장관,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 그리고 멕시코 고위급 대표들이 이끄는 협상을 진행하는 한 달 동안 계획됐던 관세를 즉시 중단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셰인바움 대통령과 함께 양국 간 합의를 달성하기 위한 협상에 참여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클라우디아 셰인바움 멕시코 대통령도 이날 오전 자신의 X의 관세는 지금부터 한 달 동안 유예한다면서 멕시코는 미국으로의 마약 펜타닐 밀매를 차단하기 위해 일만 명의 국가방위대원을 국경에 투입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양국은 이어 이날부터 보안과 무역이라는 두 가지 분야에서 협상을 시작하기로 했다고 셰인바움 대통령은 덧붙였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트뤼도 캐나다 총리와 이날 오후에 통화하기로 함에 따라 관세 부과 시행 이전 막판의 협상을 통한 절충 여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이 거의 모든 국가로부터 갈취를 당해왔다. 이를 바꿀 것이라며 멕시코, 캐나다, 중국은 물론 이유에 대해서도 신속하게 추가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주장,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사일 관세 부과 시행에 앞서 오늘 캐나다, 멕시코 정상과 통화할 예정이지만 이들에게 엄청나게 드라마틱한 변화를 기대하지 않는다며 정상들과의 통화와 무관하게 예정대로 관세를 부과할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는 관세를 부과했으며 멕시코, 캐나다 등은 우리에게 많은 빚을 지고 있다. 이제 그들이 미국의 관세를 납부해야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이유에 대한 미국의 무역 적자가 삼천오백억 달러에 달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분명히 이를 시정할 조치를 취해야 한다. 이유에 대해서도 매우 빠른 시일 내에 관세를 부과하게 될 것이라고 발언, 관세 전쟁의 범위를 더욱 넓힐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국제경제비상권한법에 따른 관세 부과임을 의식, 펜타닐이 멕시코, 캐나다, 중국으로부터 쏟아져 들어오고 있다며 이들이 미국의 안보를 위협하므로 관세 부과가 불가피하다는 식으로 설명하고 앞으로 이들 국가가 이를 막지 못하면 관세는 더 강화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국민들이 아마도 단기적으로 약간의 고통을 겪을 수 있다고 인정하면서도 이는 우리가 다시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 지불해야 하는 가치 있는 대가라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랜 기간 동안 미국은 전 세계 거의 모든 국가로부터 갈취당해왔고 우리는 거의 모든 국가와의 무역에서 적자를 보고 있다. 우리는 이를 바로잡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는 수십 년간 모든 사람들을 도와왔지만 그들은 고맙게 생각하지 않고 당연한 것으로 여긴다. 의약품 등 다양한 제품을 보면 다른 나라가 미국보다 훨씬 싸다.
앞으로는 이 같은 상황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와 캐나다, 중국에 대해 관세를 부과한 데 대한 비판 여론이 일자 백악관이 한국 기업들의 미국 대규모 투자 등을 예로 들며 관세 부과 정당성을 주장했습니다. 백악관은 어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는 필요한 해결책이라는 제목의 설명 자료를 통해 각종 연구 자료와 언론 보도를 인용, 관세의 기대 효과와 필요성을 주장하는 등 반대 여론 진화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특히 백악관은 현대자동차와 현대제철, 삼성전자와 엘지전자 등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했거나 투자를 발표한 한국 기업들이 관세 효과의 실제적인 사례라고 주장했습니다. 백악관은 현대차 최고 경영자가 지난 일월 십사일 미국 투자가 잠재적 관세 부담을 덜 수 있는 최선의 해독제라고 말하며 조지아주에 건설한 백삼십억 달러 규모의 전기차 공장을 소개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현대제철이 미국의 공장 건설을 검토하고 있다는 언론 보도를 전하면서 관세가 미국의 제조업을 유치하는 데 기여한 사례로 내세웠습니다. 백악관은 멕시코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와 관련 삼성이 멕시코에서 생산해온 건조기를 사우스캐롤라이나 뉴베리 카운티의 기존 삼성 공장에서 생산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엘지전자도 멕시코에 관세를 부과하자 멕시코에서 생산해온 냉장고를 테네시주의 기존 엘지 공장에서 생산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처럼 백악관이 한국 기업을 예로 들며 관세 부과의 정당성을 홍보한 것은 관세 부과가 미국 역사상 가장 어리석은 조치라는 예상보다 강한 비판이 제기되자 당황한 데 따른 조치로 풀이됩니다. 트럼프발 관세 전쟁으로 미국의 모든 상품의 가격 상승을 초래 미국민들이 고통전담이라는 부메랑을 맞게 됐다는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미국에서 구할 수 없는 재료와 부품에 대한 관세 부과로 미국 내 소비자 가격이 상승할 것이며 일부 경제연구소는 이에 따른 미국의 경제적 타격이 트럼프 임기 동안 이천억 달러에 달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미국민들이 소비 생활에 있어 이천억 달러 상당의 추가 비용을 부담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에이피통신은 트럼프 대통령이 폭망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인가, 과연 그가 미국인인가라는 원색적인 제목으로 관세 전쟁을 비판했습니다. 특히 민주당은 물론 공화당 일부 의원도 관세 부과는 어리석은 조치로 이해할 수 없다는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공화당 소속 랜드 폴 상원 의원은 관세는 세금이며 보수파는 세금에 반대했다. 관세를 부과하면 무역은 줄어들고 가격이 오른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팀 스콧 상원 의원도 국제사회 규칙을 무시하는 중국에 대해 맞서는 것은 이해한다. 하지만 미국에 가까운 동맹국을 똑같이 대하는 것은 비생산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멕시코, 캐나다에서 수입되는 자동차 가격이 상승하며 만약 이만 오천 달러짜리 차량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부과되면 육천이백오십 달러가 오르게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이들 국가 수입 차량뿐 아니라 미국에서 운영되는 자동차 공장들도 부품의 대부분을 미국에서 들여오므로 미국 생산 차량의 가격도 급상승하게 됩니다.
멕시코는 자동차 부품의 오십 퍼센트를 미국에서 들여오고 반대로 멕시코에서 생산한 부품의 팔십칠 퍼센트를 미국에 수출하고 있어 미국, 멕시코 두 나라가 각각 보복 관세를 부과하면서 두 나라 자동차 산업 모두가 타격을 입고 그 비용은 고스란히 미국 소비자에게 전가되게 됩니다. 팝스타 비욘세가 생애 처음으로 그래미 올해의 앨범상을 거머쥐며 그래미 통산 서른다섯 차례 수상 기록을 썼습니다. 이일 로스앤젤레스 크립토닷컴 아레나에서 열린 제육십칠 회 그래미 어워즈에서 비욘세는 앨범 카우보이 카터로 이 시상식의 최고상으로 여겨지는 올해의 앨범 수상자로 호명됐습니다. 비욘세가 가수로 데뷔한 이래 그래미 올해의 앨범 트로피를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음악계에서는 그간 끊임없이 음악 세계를 확장해온 비욘세가 백인들의 음악으로 여겨진 컨트리 장르를 자기만의 색으로 해석한 점이 수상에 주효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본상인 제너럴 필즈 여섯 개 부문 중 세 개 부문이 흑인 아티스트에게 돌아간 것을 두고는 그래미가 변화하는 음악계 환경에 맞춰 다양성 확보에 집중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비욘세는 올해 시상식 전까지 그래미 어워즈에서 총 아흔아홉 차례 후보로 지명돼 서른다섯 개의 트로피를 휩쓴 팝의 여왕입니다. 그는 이전까지 올해의 앨범 후보에 네 차례 올랐지만 계속 고배를 마신 바 있습니다. 그러다 올해 드디어 이 상을 받으면서 커리어의 정점을 찍게 됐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누구나 사용하기 쉽고 간편한 checking 계좌, 뱅크 오브 호프 심플리 체킹으로 새해를 심플하게 시작하세요. 지금 가까운 지점을 방문해보세요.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스타벅스가 제공 서비스를 단순화하고 대기 시간을 줄이며 고객 경험을 향상시키기 위해 앞으로 몇 달 안에 전체 음료 및 식품 옵션의 약 삼십 퍼센트를 줄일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전 세계 하늘길을 주름잡던 보잉사가 최근 각종 사고와 함께 지난해 이 분기 창사 이래 최대 손실을 기록하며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유학생들의 캠퍼스 밖 불법 취업을 집중 단속하며 학생 비자 취소 및 강제 출국 사례가 증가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인공지능 활용도를 높인 비즈니스용 노트북 및 태블릿 서피스 시리즈 이 종을 내달 십팔 일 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스타벅스 글로벌 웹사이트에 따르면 지난해 말 한국 스타벅스 매장 수는 이천구 개로 미국과 중국 다음으로 전 세계에서 스타벅스 매장이 세 번째로 많은 국가로 집계됐습니다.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가 만 칠십 세를 맞아 과거부터 현재까지 삶을 돌아보는 자서전을 발간합니다. 이월 사일 출간되는 책의 제목은 소스 코드, 나의 시작으로 앞으로 나올 세 권의 자서전 중 첫 번째입니다. 보험회사 글로벌 라이프의 데이터가 유출되어 최소 오천여 명의 고객 정보가 유출되었다고 밝혔으나 조사에 의하면 실제로 유출된 고객 데이터는 팔십오만여 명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이천이십오 시즌 개막전에서 김아림 선수가 세계 랭킹 일 위 넬리 코르다의 추격을 뿌리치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화요일인 내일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사십오 도, 최저기온은 이십육 도입니다. 해 뜨는 시간은 일곱 시 삼 분, 해지는 시간은 다섯 시 십칠 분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날씨와 세계 날씨 전해드립니다. 이상으로 이월 삼일 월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